샬롬, 오늘의 말씀지기 조신형 간사입니다. 벌써 여름방학도 중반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올해는 이전과는 참 특별하고 다른 삶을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더욱 내 소중한 이웃들, 또 가족들, 친구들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로마서 14장 1절에서부터 12절 말씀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각자가 자라온 문화나 환경이 달라서 공동체 안에 문제들이 생기곤 합니다. 로마 교회 안에서도 그러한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당시 로마 교회 교인 중에는 채식만 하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시장에서 판매되던 대부분의 짐승의 고기가 이방신들에게 바쳐졌던 우상의 제물이었기 때문입니다. 또 유대교에 속해 있을 때 했던 것처럼 안식일이나 절기들을 지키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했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 바로 이들입니다. 이들은 로마 교회 안에 소수였습니다. 다수였던 이방 출신 그리스도인들은 이들 소수를 비판했습니다. 공동체 안에 믿음이 없다고 비판하는 모습이 생긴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로마 교회의 4절부터 비유로 권면합니다. 남의 하인이 넘어졌다고 비판하지만 그 하인은 남의 하인에게 그가 넘어지든 세워지든 그 모든 것이 주인에게 속한 것이라는 비유입니다. 이 비유를 풀어보면 우리는 주님에 속해 있는 주님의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께 달려있는 존재입니다. 따라서 우리를 판단하실 수 있는 분은 주님뿐이며 우리가 서로 비판하거나 비난하는 것은 옳지 않다는 말입니다. 마태복음 7장 3절에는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도 쉽게 남을 정죄하고 비판합니다. 그러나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 그보다 더 연약하고 부족한 모습 투성이인 것을 보게 되곤 합니다. 우리는 모두 서로를 정죄할 자격이 없습니다. 그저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은 죄인이었던 사람들입니다. 그 은혜가 아니었다면 그 무엇으로도 결코 구원받지 못할 부족한 자들이었습니다. 오늘의 본문에서는 복음의 본질이 어디에 있느냐는 질문을 던집니다. 복음의 본질은 구원에 있습니다. 14장 8절이 오늘의 가장 결론적인 말씀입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오늘 본문을 통해 적용점을 생각해보며 오늘의 묵상을 마치려 합니다. 나는 어떠한 마음으로 공동체 속의 지체들을 바라보고 용납하고 있는지 돌아보기를 바랍니다. 혹시 개인적으로 마음에 걸리는 지체가 있다면 오늘 이후에는 서로의 다름을 충분히 인정하고 수용하는 마음을 가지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